자, 지금 인수봉 절벽의 불빛을 캠코더로 찍는데 캠코더 포커스가 나가고 있어요. 이상하게 캠코더 포커스가 나갑니다. 전자기장 효과인 것 같아요. 자, 다행히 라이브에는 잡혔기 때문에, 아, 우리 라기용 선생님, 라설양관님이 이때 안 들어와가 저 녹화, 와, 불빛이 엄청 밝죠. 자, 이 시간에 인수봉 절벽에 등산객들이 붙어 있다고요? 말도 안 됩니다. 아, 불빛이 밝아요. 자, 이게 희한한 게 라이브에는 잡히는데 캠코더는요, 줌일 들어가면은 포커스가 나가버립니다. 이상해요. 포커스가 나갑니다. 전형적인 전자기적 효과죠. 자, 내가 아까 오늘 우리 라 선생님한테 9시부터 들어간다는데, 자, 에어포스.